눈동자에 들어있는 이 홍채가 블랙박스라 그래가지고 이 블랙박스 하나로 뇌 종양이 몇 개가 있고 위장의 종양이 몇 개가 있고 대장에는 무슨 암이 있다는 것까지 속속들이 뽑아내는 작업을 해냈던 자랑스러운 생리의학상에 도전하는 두 부부 일어서서 뒤를 쳐다보고 두 손 들고 번쩍 만세를 불러보십시오. 두 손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소리내서 여러분 박수 쳐주십시오. 소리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작은 족적이지만은 국가의 성과 남성한테 여러분 뜨거운 정성을 보내주십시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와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열심히 해서 본선 꼭 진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대한민국의 노벨상을 향하여 가는데 노벨 재단이 이번에 만들어져서 국격을 높이고 세계 속에 대한민국의 엄청난 기운을 바로 세우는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교육 정책이 잘못됐어요. 완전히 지금 사실은 미국이 많이 받았지만 그 노벨상 많이 받은 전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세계에서 우리가 제일 보면 제일 머리가 좋은 민족이 뭐가 있어요?
네, 한국 노벨재단에서 그 노벨 생리의학상 인증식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분이 그 이남한 박사 내외분입니다. 같이 나란히 앉아서 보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분이 김신조 목사님이에요.
그 기재부 차관님이 들어오시는데 제가 안 앉히니까 조금 늦게 오셔갖고 쓰십시오.
아시죠? 그 박정희 대통령 때 이북에서 넘어와서 한 차례 국민들에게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차관님 일어서시고 이 기재부 차관님 받고 싶은 상사로 모든 직원들이 3년 동안 선정되었습니다.
지금 목회를 하고 계신다네요. 특별한 분이어서 영상에 올렸습니다.
안정된 리더.
1200명 이상의 그 국내에서 많은 그 VIP들이 참여해 주셔서요. 축하를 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동일한 말씀을 해 주셨어요. 이제는 대한민국에서도 노벨상이 많이 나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여러 가지 하지 말고 한 가지 열중하자. 이런 말씀들이 공통적인 의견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여기 영상에 보면은 들리는 그 피아노 연주 소리가 있습니다. 이 피아노 연주를 하는데 저는 이 촬영을 하면서 연주 소리가 특별하게 귀에 들어왔습니다. 아리랑인데요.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 대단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누가 이거를 치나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촬영할 때 몰랐지만 다 끝나고 보니까 알았습니다. 김무성 국회의원 아시죠? 그분의 사모님이라네요. <laughs> 사모님. <laughs> 김무성 대표의 그 부인이에요. 이분이 피아니스트입니다. 실력 있는 피아니스트예요. 저는 이 연주 소리가 귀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오늘 축하로 너무나도 감사한 그 연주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서 영상에 같이 넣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도 희망이 있습니다. 노벨상이 많이 나와서 국민들의 그 희망이 되고 국격을 높이는 그러한 그 노벨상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세계에서는 미국이 제일 많고, 그리고 대학에서는 하버드가 제일 노벨상이 많이 나왔다 하네요. 가까운 일본도 많이 나오는데 우리는 왜 안 나오겠습니까? 우리 열심히 일하고요, 노력하고요, 연구합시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